유튜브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는 얼굴 직캠 정동원 보릿고개 미스터트롯 예선전 풀 버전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은 정동원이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예선 당시 부른 보릿고개의 클로즈업 직캠으로 마스터들의 리액션과 자막 없이 얼굴을 크게 감상할 수 있는 직캠이다. 이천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열네 살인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예선전에서 이천십오 년 발매된 진성의 보릿고개를 불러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의 감동을 자아냈다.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와 반짝이는 정동원의 눈빛이 담긴 직캠을 본 네티즌들은 감정 잡는 정동원 눈빛을 보라. 명품 보이스에 출구가 없고 중독성 강해서 계속 보게 되네요. 두 배로 힘내서 데스 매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정동원 파이팅! 얼굴 직캠 정말 좋다. 역시 비주얼은 최고. 어쩜 이렇게 매력 덩어리일까? 데스 매치 잘하자. 동원 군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지구야 동원이에게 힘을. 보릿고개를 넘어보지는 않았지만 하루종일 동원 군 노래에 중독되어 있으면 그 시절 힘겹게 보릿고개를 넘겼을 부모님들의 서글픔이 절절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동원군 파이팅! 끝까지 응원합니다. 풀버전은 너무 멀리 찍어서 잘 안 보이고 본방 버전은 심사단 얼굴 나오고 시끄러웠는데 멋지고 잘생긴 동원이 얼굴 직캠 올려주셔서 미스터트롯 관계자님 감사합니다. 노래에 몰입하는 진지한 모습이 너무나 대단하고 예쁜 동원 군 파이팅! 이렇게 몰입하니까 동원 군만의 특별한 감성이 나오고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킨 거겠지. 정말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해나갈 거라 믿어요. 동원 군이 행복하게 노래하길 언제나 응원할게요. 동원이 파이팅! 노래하는 모습 보세요. 똑똑 소리가 난다. 얼마나 멋져. 혼자서 연습해서 이렇게 큰 무대에 올라온 것만 해도 대견하고 장합니다. 긴 속눈썹, 상기된 얼굴, 매력있는 보이스, 감정 전달.
누가 우리 동원이와 감히 비교될 수 있겠소? 키워주신 할아버지는 정동원 군의 아픔 시련을 가려주려기보단 어루어주고 견딜 수 있는 무기를 찾아 남겨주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들어도 이건 누구 목소리인지 알 수 있는 호소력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닌데 대단해요 등 장문의 감상평을 남겼다. 이어 정동원 군 역시 전국 노래자랑 출신이라고 해 눈길을 끌었다. 정동원 군은 장래 희망을 묻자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다고 답했고 이천십팔 년 연말 결선에 출연해 능숙한 무대 매너와 가창력을 자랑해 감탄을 자아냈다. 특히 동원 군은 색소폰과 드럼까지 악기도 능수능란하게 다루는 능력자라고. 동원 군은 이미 보유한 팬클럽 회원 수만 삼백여 명이 넘는다고 한다. 팬들이 촬영해 인터넷에 올린 동원 군 노래 영상은 기본 조회수가 십만 이상, 조회수를 모두 합하면 천만을 돌파할 정도로 인기 스타다. 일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했다는 동원 군은 노래뿐만 아니라 수준급의 색소폰, 드럼 실력까지 갖춰 제작진을 감탄하게 했다. 더 놀라운 것은 동원 군이 사는 경남 하동의 집 근처에는 마땅히 다닐 학원이 없어 노래며 악기를 모두 동영상을 보며 홀로 익혔다는 사실이다. 전문가들도 동원 군 실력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바로 올해로 열세 살, 초등학교 육 학년인 정동원 군이다. 지역 노래자랑을 시작으로 작년에 나간 전국 노래자랑 우수상까지 이후 불과 일 년 만에 라이징 스타가 된 동원이. 어린 나이가 무색하게 불효자는 웁니다. 보릿고개를 맛깔나게 부르니 객석에선 연신 감탄사가 나온다. 팬들은 동원이의 목소리에는 한이 서려 있다며 꿀 떨어지는 눈빛으로 플래카드를 들고 응원을 보낸다. 동원이는 중년층 아주머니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올가을 지역 행사를 누비는 중이다. 하지만 일상에서는 그저 열세 살 평범한 아이. 집에서는 어리광쟁이, 할머니에게 투정 부리고 한 살 터울 동생과는 하루에 한 번씩은 꼭 티격태격.
학교에서는 유명한 장난꾸러기다. 여느 또래 아이들처럼 장난기 넘치는 동원이에게 다른 점이 있다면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가요무대라는 점, 그리고 트로트를 아주 좋아한다는 것. 방탄소년단보다 남진, 나훈아가 더 좋아요. 무대 위에 신예 트로트 스타, 무대 아래 열세 살 장난꾸러기. 동원이의 반전 매력이 시작된다. 동원이는 세 살 때부터 할아버지 정윤재 씨의 손에서 자랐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마음의 문을 닫았었던 동원이. 사람들이 많은 곳을 피하고 이야기도 나누려 하지 않았다. 할아버지는 그런 동원이가 마음 아파 울기도 했다. 그런 동원이의 마음을 연 것은 트로트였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트로트를 좋아하는 자신을 따라 흥얼거리는 동원이를 지역 노래자랑 무대에 올렸다. 기대 없이 올라갔던 무대에서 동원이는 입상을 했다. 그 뒤로 내친 김에 나간 전국 노래자랑에서 동원이는 떡하니 우수상까지 받았다. 그 뒤로 동원이의 삶은 백팔십 도로 달라졌다. 영재발굴단 트로트 영재 정동원 군이 유산슬과 만났다. 전국 행사 무대를 평정한 어르신들의 슈퍼스타로 아이돌 가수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화제의 트로트 영재 정동원 군이 육 개월 만에 다시 영재발굴단을 찾았다. 지난 칠월 방송이 나간 후 대형 기획사들의 러브콜은 물론 해외 공연까지 나갈 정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던 정동원 군. 그가 영재발굴단을 다시 찾은 이유는 바로 생애 첫 단독 콘서트 때문이다. 영재발굴단을 통해 반짝반짝 빛나는 동원 군의 재능과 할아버지를 향한 애틋한 마음이 세상에 전해진 뒤 믿기 힘든 일이 펼쳐졌다. 방송 직후 트로트계의 대부 임종수 작곡가와 최근 떠오르는 프로듀싱팀 플레이사운드가 아이에게 곡을 선물하고 싶다며 제작진에게 직접 연락해온 것이다. 덕분에 앨범 발매에 물꼬가 트였고 음반 제작을 위해 필요한 비용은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단 십 일 만에 목표 금액을 달성하는 놀라운 상황이 이어졌다.
거기에 영재발굴단 출연 선배이자 언제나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꼬마동화 작가 전희수 군이 앨범 재킷에 담을 그림을 그려줬고, 이젠 훌쩍 커버린 영재발굴단 원조 뮤지션 재즈 피아니스트 김요한 군도 동원 군과의 특별한 컬래버레이션 공연을 준비하며 마음을 더했다. 드디어 아이의 재능이 수많은 사람의 응원 덕분에 기적을 꽃피우는 순간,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이 가득 채운 오백여 객석은 팬클럽의 상징인 초록빛으로 넘실거렸다. 동원 군은 몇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신곡과 함께 팬들을 위한 애창곡을 연이어 열창하는 순간 여기에 깜짝 손님 등장했다. 어떤 분야에 뛰어난 재능이 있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 영재. 그렇다면 영재는 타고나는 것일까, 아니면 만들어지는 것일까에 대한 궁금증을 안고 쉼없이 달려온 영재발굴단이 대단원의 막을 내린다.